방대한 양의 영상이 업로드되고 있는 유튜브. 엄청난 양의 업로드 영상의 집합체 유튜브. 어떻게 노출을 시켜주고 있을까? 영상을 보면서 새로 고침을 하거나 스크롤을 해본 경험이 있을 것이다. 처음 유튜브를 보면 나의 컨셉과 검색 기록의 패턴으로 첫 화면에 추천 영상들이 노출되어 있다. 정확하진 않지만 최근에 업로드되어진 영상들과 간간이 1개월, 3개월, 9개월, 1년, 3년 전 영상들이 아무도 모르는 패턴으로 노출된다. 이 시점에서 새로 고침을 하면 최근과 과거의 영상들이 보여지고, 세 번째 새로 고침에는 최근 영상의 빈도가 더 많아지고, 네 번째 최근의 과거 영상들의 빈도, 다섯 번째, 여섯 번째 계속해서 새로 고침을 해보면 나만 느끼는 패턴의 관점에 빠져든다. 내가 본 노출의 관점은 첫 번째, 최근 영상 위주의 노출 빈도가 높다는 것이다. 그래서 영상에 주기적으로 업로드해줘야 내 영상의 노출의 기회를 얻게 된다는 것이다. 두 번째, 무의미하게 스크롤하는 시청자에게 최적의 영상을 노출해주려고 최근을 넘어 오래된 영상들로 시청을 지속시켜주려고 유튜브 알고리즘의 능력치를 발휘한다는 것이다. 세 번째, 영상물은 최대한 고민하고 영상물을 제작해야 한다는 것이다. 그 이유는 처음에 노출이 되지 않더라도 언젠가는 유튜브가 노출을 시켜줄 텐데 무작정 업로드한 영상은 그냥 클릭 후 스킵될 확률도 높고 그런 결과의 누적값은 유튜브 알고리즘에서 영원히 배제된 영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신중하고 제대로 만들어야 한다는 것이다. 엄청 많은 양의 영상들과 앞으로 내가 업로드할 영상들의 대결은 끊임없는 알고리즘으로 노출이라는 경쟁의 무대에 서게 될 것이다. 내 영상은 왜 노출이 안 될까? 고민한다면 유튜브가 시청자에게 노출시켜주는 순번을 기다려야 할 것이다. 저는 언제 노출될까요?